안녕하세요. 저는 던밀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양동근입니다.
후. One plus one.
야!
<laughs> 이제 Home Sweet Home은 이제 동근이 형님하고 저랑 같이 한 노래. 결혼에 대해서 조금 이제 무서워하는 우리 힙합 래퍼 동생들, 그 친구들이 듣고 아, 결혼을 하고 음악을 해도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구나, 이런 걸 조금 느꼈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 곡을 완성해서 들려주셨을 때 진짜 난 이제 음악을 관둬도 되겠다. 저도 앨범 준비했는데 제 앨범에 수록하고 싶은 만큼. 최애 파트요.
최애 파트. 후. 동근이 형님의 파트예요. verse에 콩깍지 씌었나 어쩜 이렇게 이뻤는데 이제 나랑 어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이어간 거죠. 콩깍지 씌었나 점 케이퍼
나 좀 이렇게 이뻐. 그게 그냥 나온 건 아니고 던밀스 씨 punchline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Life for no paper 왜 이렇게 이뻐 이렇게 제가 rhyme을 맞춰갖고 한번 같이 받아쳐봤습니다.
페이퍼 케이퍼 오 오
양동근님은
오.
눈치 안 봐도 된다. 우리 사회 초년생들 얼마나 눈치를 보면서 우리 밖에서 정말 이 집은 눈치 안 봐도 되는 곳.
그렇죠. 아.
Home sweet home.
Home sweet home.
두 분이 생각하시는 Home Sweet Home의 느낌을 그림으로 표현해 주세요.
후. Home sweet home. Home sweet home. <laughs> 이게 Home sweet home.
일단 양동근님 먼저 설명해 주시나요?
이게 사실 국민학교 때부터인가 그릴 수 있는 유일한 얼굴 그림인데요.
오호. 아, 이게 목젖인가 보네요, 그러면?
목젖입니다. 가족이 목젖이 보일 만큼 함박 웃음이 터지는 그곳이 바로 Home sweet home 아닙니까?
하하하 웃는. 오. Home sweet home. TV 그냥 보고 소파에서 그냥 누워가지고 치킨 <laughs> 통닭인데요. 요걸 이제 먹는 거죠. 닭고기.
두 분의 각자의 첫인상. 2, 1.
와.
아,
전 처음에 동근이 형님을 뵌 게 광주에 공연이 있어서 이제 갔어요. 근데 그 당시 때 라인업에 이제 동근이 형님은 요쪽 상단부에 이제 탁 계셨고 저는 이제 조그맣게 있었는데 광팬이에요. 그래갖고 사인을 꼭 받겠다. 만났어요. 이게 동근이 형님인데 <laughs> 이게 어두운 곳에서 봤는데 이게 후광 같은 게 진짜 있고 그래서 범접할 수 없는 존재다.
후광.
이게 첫인상이었고.
동근님은
응.
맞고로 봐선 이제 동근이 형님의 이제 딸, 우리 귀여운 애기를 허락할 수는 없을 것 같았지만 대화를 섞는 그 순간 세상 푸근한 사람이 없을 것 같다. 아유.
와이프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우리 조이가 커갖고 남자친구 데리고 왔는데 던밀스면 어떡할래? 아우!
어휴.
<laughs> 아우!
<laughs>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만약에 제가 이제 딸이 있는데 나중에 저같이 생긴 사람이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여기 애기랑 결혼하고 싶네요. 그러면 야 임마, 네가 뭔데?
<laughs> 아우 잘한다 잘한다!
어디 와가지고 나가 나가 집 나가.
잘한다! 잘한다!
너 남의 집에 와가지고 <laughs> 이럴 것 같아.
잘한다 잘한다.
나에게 연기란 땡땡땡이다. 이 질문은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야, 동근이 형님
저한테는 굉장히 무거운 질문인데요.
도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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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은 질문 감사해요. 저 새로운 답변을 찾았는데 이거 나 마음에 드는데요.
오. 이야.
오.
저는 이제 간단하게 공부, 도전, 희망, 설레임 뭐 이런 건데.
그죠? 뭐 약간 짐작이 되는 그런 단어들인데 망치.
네, 그렇죠. 야, 망치는
왜 망친 것 같아요? 딱 감이 오잖아요. 우리 래퍼니까 또 가사 쓰.
이게 계속 꾸준히 통통통 한다. 아니면 한 대 탕 망치 맞은 것 같다. 총 맞은 것처럼.
왜 얘가 망치냐면 뭔가 완성이 돼서 만들어졌다 싶을 때 날 다시 깨부숩니다. 제가 30년 됐는데 계속 깨진 것 같아요. 그래 이거면 완성이다 싶었는데 또 깨지고 요렇게 됐다 싶으면 팍!
롤모델을 적어주실 수 있나요?
어렸을 적 롤모델이요?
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오. 밑에 넉살이라고 적으신 거죠?
네, 넉살 형도 이제 배우는 게 많죠.
오,
예, 그래서 그런 배울 점들 흘릴 건 흘리고.
어렸을 때도 롤모델이 넉살님이셨어요? 10대 막 이럴 때?
아, 맞다, 그렇네. 아니요, 그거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그렇구나. 넉살 형은 이제 배울 게 많은 형이고요. 어릴 때부터 기준으로 하면 진짜 동근이 형님하고 이 50센트 그리고 더 게임.
그럼 진짜 어렸을 때는 그 위에 세 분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죠. 이제 어릴 때 롤 모델은 상구 형도 사실 20살 이후에 이제 제대로 알게 돼가지고 아, 이렇게 또 예, 타이거 JK 형님까지.
네. 최종 4인으로 하는 걸로. 네. 네.
아, 슈퍼맨.
슈퍼맨이 되고 싶다. 거기서 시작해서 성룡 액션 영화 엄청 보면서 액션 배우의 꿈을 키웠었죠. 마이클 잭슨의 춤사위를 보면서 아, 춤을 추겠노라. 안성기 선배님. 거의 지금 이런 방향으로 많이 왔죠?
아, 네.
감사하게.
현재의 롤모델.
현재 롤모델. 예, 여기요.
오.
아, 그렇네요. 여기 요 둘은 이제 아무래도 같은 회사고 좀 이게 많이 옆에서 도와주죠.
<laughs>
동근님은요?
예, SNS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런 모습들, 그런 행보, 이런 걸 봤을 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말이 안 돼, 사기캐. 그 존재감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은.
보고 계실 션님한테 영상편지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넷은 안 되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저는 셋에서 좀 이렇게.
어우.
밀스님도 여기 보시고, 아니 션님 말고 <laughs>
우리 현 형님에게. 아. <laughs>
<laughs>
넉살님에게 한번.
아, 넉살 형한테요?
네.
아까도 보고 왔는데 좀 건강하게 잘 좀 오랫동안 사건 사고 없이 쭉쭉 앞 지금처럼 쭉쭉.
인생은 능력이다 노력이다.
휴. 노력을 엄청 미친 듯이 하는 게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서.
저는 어려서부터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잘하네란 얘기를 좀 들었어요.
어? 어.
대충 하는 것 같은데란 소리를 들었는데, 저는 근데 척추 측만이 올 때까지 춤을 연습을, 몸을 부셔가는 정도의 노력이 있었다라는 건 사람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오?
너무 춤을 춰갖고 사실 20대 중반 때 몸이 작살이 나서 엄청 고생을 했었어요. 사람들은 모르죠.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었고,
사람들이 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사소한 거여도 돼요. 던밀스는 영어를 잘할 것이다.
<laughs> 그렇게 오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laughs>
저 인터뷰 간다 그러면 야, 양동근 인터뷰하기 힘들다. 겁을 준대요. 어떠세요? 이 정도면 거의 그런 건 모르겠지 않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좋다고요?
네.
이거는 뭐예요? 못하는 게 뭐냐?
야, 연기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아, 그렇지. 연기도 랩도 하고.
그래서 전 진짜 못하는 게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가정을 갖고 보니 내가 못하는 게 너무 많다.
어허. 아.
너무 많다. 와이프한테 너무 혼난다.
이거는 또 다른 의미예요. 뭐냐면 예전에는 이제 좀 막 힙합 뭐 랩 해가지고 욕하고 막 fuck you하고 뭐 이러니까는 저 사람은 너무 크고 막 얼굴도 이따만하고 막 괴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오해를 이 자리를 좀 빌려가지고 풀고 싶네요.
나를 이루는 단어를 세 가지만 적어주세요.
아, 나를 이루는?
네.
나를 이루는 단어. 오,
어?
오,
저랑 비슷하네.
응?
오, 하나, 둘, 셋.
비슷하다.
으아!
비슷하다.
오.
포괄적으로 사랑인데 그 안에 이제 가족이 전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음악은 뭐 뺄 수가 없고요.
음.
음악은 영원히 할 거예요. 연기도 한 도전이고 저에게는. 그리고 또 코미디. 저는 또 이제 코미디를 제가
세 가지만 얘기해 주셔도 돼요. 더 얘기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사랑, 운동, 그리고 이제 하나는 문화.
음악하고 연기가 사실 모든 것이었어요. 그것만 하면 살겠다 했는데 가족이 생기고서부터 가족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음악과 연기가 돼버렸어요.
서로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 진짜 너무 많은데.
숭늉?
얘 진짜 숭늉이야.
아 숭늉.
그죠? 딱이죠. 딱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숭늉이야. 너 색깔도 숭늉이네 지금.
옷 색깔도 또 공교롭게 또 숭늉 색깔 옷인데.
<laughs> 공교롭게도.
<laughs> 동근이 형의 매력은 참 많은데 그중에 요즘 저의 가장 큰 관심사, 뭐 아버지가 되니까, 아직 뭐 아버지 된다는 건 아니고 앞으로 될 거기 때문에 가보지 않은 세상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는데, 동근이 형님은 이제 이미 그 곳에 있고 든든한 아빠이자 든든한 가장. 저도 그래서 든든한 가장이 되어 봐야겠죠. 이게 굉장히 부족하지만 Home Sweet Home 정말 추천드립니다. 꼭 우리 오늘 찍은 이 라이브 영상과 이 인터뷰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재밌게 또 들어주세요. 입소문도 조금 많이 내주시면 좋고요.
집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만들고 마무리할게요.
하트.
네.
후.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네.
Stay safe tonight.
화끈하게.
광고 들어오게.
You let me stay chill. Yeah.
마이크 색깔.
You let me stay chill tonight. You let me stay chill tonight. Stay chill. Stay chill. You let me stay safe tonight. You let me stay safe tonight. Stay safe tonight. 소파에 들어 누워서 chill. 눈치 안 봐도 돼. 내 home sweet home. 내 home sweet home. 내 home sweet home. 내 home sweet home. Yeah. 내 home sweet home. 내 home sweet home.